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레위기 15장 1절부터 우리 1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할 텐데요. 이 레위기 15장은 유출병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좀 뭐라 그럴까, 이 유출병 하면 우리 신약 성경에서 유출병 걸린 이 여인들 얘기, 쉽게 말하면 이 하혈 계속하는 그런 것들이 몇 번 나오기 때문에 익숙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오늘 15장 1절부터 18절까지는 남자에 대한 유출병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19절부터 끝까지는 이제 여인에 대한 유출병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냐면 여기에서 남자와 여자의 차이점을 성경에서는 그냥 유출병 그랬는데 좀 그게 좀 차이가 있습니다. 엄밀하게 따지면 그 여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하혈하는 그걸 쭉 얘기하고 있고요. 오늘 여기에 남자는 우리말로 보면 좀 정확한 표현은 유출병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뭐라 그럴까, 고름이라 그러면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하혈할 때 되어지면 여자분의 그 성기에서 통해서 피가 하혈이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남자들도 그런 경우가 있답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그 피가, 유출병 할 때 피가 나는 걸 성경에서 이 말씀을 하는 게 아니고 고름 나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을 때 이 지금 오늘 읽은 1장 15장 1절에서부터 18절까지 읽을 때는 이 유출병 할 때는 이 남자의 그 거기에서 고름이 나는 것, 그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냐면 좀 유출병이라 그렇지만은 우리 성경으로 이렇게 번역할 때에 우리가 금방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번역이 되어서 이런 것들은 조금 뭐라 그럴까, 쉽게 표현을 했더라면 우리 성도들이 읽기에 이해하기에 좀 쉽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1절에서부터 18절까지 유출병을 얘기할 때는 이거 남자의 거기에서 고름이 나는 걸 얘기하는구나. 흔하지 않은 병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기서 이거 부정하다 할 때 지금까지 이제 13장, 14장에 문둥병 얘기하고 15장에 유출병 얘기하고 하는데 이 모든 병들이 그렇게 쉽게 많은 사람들에게 있지 아니하는 좀 희박한 그런 질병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라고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15장 1절부터 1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을 인하여 부정한 자라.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함이 이러하니 곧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것이 엉켰든지 부정한즉
유출병 있는 자의 눕는 상은 다 부정하고 그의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하니
그 침상에 접속하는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의 앉았던 자리에 앉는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의 몸에 접촉하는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가 정한 자에게 침을 뱉으면 정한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의 탔던 안장은 다 부정하며
그 몸 아래 닿았던 것에 접촉한 자는 다 저녁까지 부정하며 그런 것을 옮기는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가 물로 손을 씻지 아니하고 아무든지 만지면 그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의 만진 질그릇은 깨뜨리고 목기는 다 물로 씻을지니라.
유출병이 있는 자는 그 유출이 깨끗하여지거든 그 몸이 정결하기 위하여 7일을 계산하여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몸을 씻을 것이요 그리하면 정하리니.
제8일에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자기를 위하여 취하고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는 속죄제로 하나는 번제로 드려 그의 유출병을 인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라.
설정한 자는 전신을 물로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무릇 정수가 묻은 옷이나 가죽은 물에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남녀가 동침하여 설정하였거든 둘 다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여기에 15절까지 남자의 유출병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15, 16절, 17절, 18절까지는 이 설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오늘 여기에 본문 말씀을 보면 남자의 거기에서 고름이 나오든지, 그래서 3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함이 이러하니 곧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것이 엉겼든지 부정한즉, 이 고름이 좀 나오는데 물처럼 이렇게 좀 흐르는 그 고름이 나오든지 아니면 엉킨 고름이 나와서 이렇게 마르는 경우, 엉킨 고름은 좀 마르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나오든지 간에 그것은 다 부정하다라고 얘기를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고름이 나는 뭐 쉽게 말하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뭐 잘못 틀린 수도 있지만요, 틀릴 수도 있지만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유출병이 이 고름이 드는 이 남자들의 병과 그 다음에 여자들의 하혈이 되어지는 그 유출병은 좀 질이 다르지 않는가. 왜냐하면 피가 흐르는 이 유출병은 여인들은 좀 심한 것 같고 피가 많이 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남자에게 있는 이 고름이 나오는 것은 고름이니까 양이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가 앉았던 자리가 누웠다 그러면 침대에 뭐 많이 흐르고 의자에 많이 흐르고 뭐 그렇지는 않지 않는가 싶습니다. 여자들은 좀 그럴 수도 있을 수 있지만 많이 나니까 그렇지 않아도 그렇게 그 고름들이 침대라든지 앉은 자리라든지 의자에라든지 이런 데에 묻지 아니하여도 하나님이 그런 사람이 누웠던 침대상이라든지 그가 앉았던 의자라든지 그가 앉았던 자리라든지 그 다음에 그 몸에 닿인 자, 그 사람이 접촉이 돼서 뭐 악수를 했다든지 지나가면서 어깨가 부딪혔다든지 뭐 이런 사람, 그 다음에 그가 이렇게 뭐 사람은 또 돌별 상황이 나타날 수 있잖아요. 이 얘기 서로 앞에 서서 얘기하다가 뭐 침을 뱉었다든지 그 사람을 향해서 화가 나서 뭐 그랬다든지 이런 건 다 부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세탁을 다 하고 그 사람과 접촉한 사람은 저녁까지 부정하니까 입었던 옷들을 다 세탁하고 목욕을 하고 그렇게 해주면 정해진다. 그렇게 얘기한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사람이 예를 들면 이렇게 질그릇을 만졌으면 손 씻지 않고, 손을 씻으면 괜찮은데 손 씻지 않고 질그릇을 만지면 질그릇은 깨뜨리고, 목기는 만지면 그것은 깨끗이 씻어라. 그래서 뭐냐 하면 성경에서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가 이렇게 그 질병에 대해서 감기부터 시작해서 질병에 대해서 이렇게 건강해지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평균 수명이 이렇게 막 길어지기 시작할 때가 언제부터냐 하면, 우리가 이 뭡니까? 우리나라의 방송과 언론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때부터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자꾸 이렇게 감기가 되고 할 때는 손 씻고 발 씻고 이 교육이 되어지다 보니까, 이 학교 갔다 오면, 유치원 갔다 오면 엄마들이 꼭 그 손발을 막 씻으라고 그러잖아요. <clears throat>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수명들이 길어지기 시작하고 이렇게 되어지는 것 같아요. 그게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건강해지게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손발 씻는 것들이 아주 뭐라 그럴까, 아주 일반화되어져 있고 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것이 정결의식입니다. 손 씻고 발 씻고 하는 것이. 그래서 이것이 일상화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을 정결의식을 하면서 우리가 세상에 이렇게 만연해져 있는 수많은 바이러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병들지 않고 그렇지 아니하도록 그렇게 만드시는데, 우리 성도님들 또 새벽이든 언제든 이렇게 예배 드리시는 분들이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우리 양쪽 교회 입구에 보면 이 손소독제를 놔뒀거든요. <coughs> 목이 약간 간질간질 돼서 이렇게 저는 이게 만성인 것 같아요. 뭐 병이 들어서 그런 건 아닌데 이렇게 장기침을 좀 할 때가 있는데, 그래서 양쪽에 손소독제를 했으니까 예배 드리러 들어오면서 꼭 손소독하고, 또 가면서도 손소독하고, 또 교회에 있을 때는 왔다 갔다 하면서도 이 손소독하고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이 중공 COVID-19로 인해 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손소독하고 그러지만은 그거 아니라 그래도 앞으로는 그런 것이 지나가도 들어가며 나가면서 이렇게 손소독을 하는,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말씀하신 이 성결의식과도 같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손소독을 하지 않고 밥 먹으면 아주 부정하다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그만큼 이 손 씻고 발 씻고 하는 이 문화를 하나님께서는 정결 문화로, 성결 문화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도 오늘날 살아가면서 그전에도 이제 메리스 터지고, 그렇죠. 사스는 중국에서만 있어서 안 들어와 없었지만은 우리나라에 메리스 왔을 때 손소독도 막 열심히 하라 그러고, 지금은 이제 마스크까지도 하고 이제 손소독하라 그러니까 그렇게 열심히 손소독 좀 하고, 아, 이거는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우리가 건강해지기 위해서 그런 것 하지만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또 하나의 정결 문화다 그렇게 생각하고 수시로 수시로 이렇게 손 소독도 하고 집에서 손도 씻고 하면서 말씀 안에서 이렇게 손 소독하면서 손 씻으면서도 말씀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에 우리 모든 성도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는 것이 만일에 이제 그러다 보면 그리고 약도 먹고 뭐 옛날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침도 맞고 뭐 그리고 곪은 부분들은 또 이렇게 해서 치료를 하잖아요. <clears throat> 그렇게 이제 치료가 되어지고 나면 치료가 되어졌다고 금방이 아니고 7일 동안을 더 둬라 그러는 거예요. 7일 동안 더 체크하고 확인해라. 그래서 뭐 금방 낸 게 아니고 그래서 7일 동안 줬다가 7일 후에 아, 7일이 지났는데도 재발하지 않고 괜찮구나. 그렇게 되어지면 8일째는 산비둘기 둘이든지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제사장에게 가서 속죄제와 번제를 드려라 라고 말씀하셔요. 속죄제는 자기가 이렇게 이 유출병, 고름이 나고 하는 이 병에 걸린 거에 대해서 회개를 하고, 그 다음에 번제는 자기가 알고 지었든 모르고 지었든 그 모든 죄를 다 용서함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나 산비둘기 두 마리를 가져가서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번제로. 그래서 이렇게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조건 나올 때마다 염소 한 마리, 나올 때마다 양 한 마리, 나올 때마다 송아지 한 마리라 그러면 우리 하나님 앞에 어떻게 그렇게 나갈 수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구약 성경에. 예. 그러니까 뭐 문화가 달라서 우리는 농경 문화지만 그들은 목축 문화에서 양과 뭐 염소들이 많아도 참 그거 쉽지 않은 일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농경 문화지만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너희들 나올 때마다 그냥 뭐 쌀 한 말씩 들고 나와라 그러면 그것도 부담스러운 일이잖아요. 농경 문화에는 농사를 그렇게 지으면서도 보릿고개가 있었으니까 그런 것처럼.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그게 아니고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이런 질병이 있을 때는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하니까 그거는 참 부담 좀 없잖아요. 그죠? 쉽게 말하면 뭐 집비둘기 이 새끼 두 마리나 산비둘기 같은, 저 같은 경우에는 산에 가서 비둘기 2마리 잡으라 그러면 한 10년은 돼야 2마리 잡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하는데 못 잡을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또 잘 잡는 사람들이 좀 잡아가지고 또 이렇게 팔아서 그러지만 팔고 그러는 경우도 있겠죠. 그러면 그 산비둘기 2마리 가지고 사가지고 가는데 뭐 돈 얼마가 되겠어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닭 한 마리 뭐 요새 이렇게 이만한 거 사도 한 뭐 5,000원이면 죽은 닭 이렇게 집에서 먹을 수 있는 닭을 충분히 살 수 있으니까 비둘기 2마리 이렇게 가져간다 그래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한 10,000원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이 2마리를 가지고 사가서 가서 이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결의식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거 하기에는 부담 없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성껏 또 할 수 있다. 치료해 주시고 또 건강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을 다 아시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주 나오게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 생각하시고 이렇게 새벽 기도에 또 우리가 건강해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에 대해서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유출병을 얘기하면서 16절, 17절, 18절에는 설정에 대해서도 하나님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설정이 되어지면 그것도 하루 부정하고 그 다음에 부부가 동침을 해가지고 그러면 또 똑같이 이렇게 부정하고 그래서 하루 옷도 씻고 몸도 씻고 정결케 해라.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정결하게 할 수 있도록 몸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이 건강하게 살아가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자들이 그 유출병이 비록 누웠던 침대라든지 의자라든지 이런데 묻지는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은 거기서 나오는 이게 또 세균들이 주위에 이렇게 퍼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말씀하지 않으셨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이 말씀 쫓아서 주님 쫓아서 건강할 수 있는 하나님 영육간에 건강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 남자들의 이 고름나는 그 질병에 대해서 말씀을 하였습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건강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축복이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이렇게 보면 정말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건강하게 살고 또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도록 그렇게 은혜 주심을 봅니다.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 이루며 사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나갈 때 주께서 하늘문을 여셔서 넘치는 은혜 주시고 주의 거룩한 역사 있도록 복을 더하시옵소서. 우리 김성자 권사님 하나님 앞에 11조와 건축헌금, 감사헌금, 선교헌금 이렇게 각종 예물을 주 앞에 드리오니 주님 받아 주옵시고 삶 속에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풍성하도록 항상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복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